2025년의 새해가 밝으면서 대한민국의 대중음악계는 그 어느 때보다 다채롭고 활기찬 소식들로 가득 찼다. 그 중에서도 트로트 음악계는 특히 주목할 만한 새로운 바람을 맞이했다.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트로트 장르는 세대를 아우르는 정서와 전통의 맥을 이어가며 대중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 이런 가운데 새해 첫날부터 트로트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킨 사건이 있었다. 바로 11살의 트로트 신동 황민우의 화려한 등장이다. 그의 이름이 처음 알려지던 순간부터 트로트 팬들의 기대와 응원이 쏟아졌고 그는 단숨에 새로운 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특히 설 명절 특집 프로그램 현역 가왕2에서 황민우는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어린 나이가 무색할 만큼 성숙한 무대 매너와 감정 표현으로 그는 기존의 가왕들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다는 찬사를 받았다. 그의 등장과 성공은 단순히 한 명의 어린 가수의 부상이 아니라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로도 해석되고 있다. 이번 설 특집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트로트 음악이 새로운 세대와 함께 진화하고 있다는 신호탄이었다. 2025년 설날 아침, 대한민국의 대중음악계를 감동으로 물들인 무대가 있었다. 트로트라는 전통음악 장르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으며 그 무대의 주인공은 단 11살의 어린 소년이었다. 황민호 군은 설 특집 프로그램 현역 가왕2에서 첫걸음을 내디디며 시청자들과 무대 뒤 스태프들, 그리고 음악 관계자들에게 잊지 못할 인상을 남겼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어린 아역 가수가 꾸민 무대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가능성과 감동의 깊이를 다시 한번 재조명하게 만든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황민호 군이 무대 위에 등장하던 순간 시청자들은 설날 아침의 따뜻한 햇살 같은 그의 미소에 매료되었다. 어린 소년의 천진난만한 모습과 무대 위에 섰을 때의 당당한 태도는 묘한 대조를 이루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첫인상을 남겼다. 노래가 시작되자 그의 순수하고 맑은 목소리는 단숨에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비록 아역 가수로 소개되었지만 노래를 부르는 동안에는 나이를 잊게 만드는 성숙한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을 놀라게 했다. 특히 그의 무대에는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의 메시지와 감정을 오롯이 전달하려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황민호 군의 눈빛, 표정, 그리고 손짓 하나하나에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진지함이 엿보였다. 트로트는 대중가요 중에서도 특히 감정을 전달하는 데 중심을 두는 장르이다. 그는 자신이 부르는 곡의 가사에 담긴 사연을 마치 자신의 이야기처럼 표현하며 노래 한 곡으로 관객들에게 긴 여운을 남겼다. 황민호 군의 노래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서정시를 읊조리는 듯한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설날 특집 무대를 위해 준비한 그의 곡은 사랑, 희망, 신념과 같은 보편적인 주제를 담고 있었고 그의 목소리를 통해 이런 메시지들이 더욱 진실하게 전달되었다. 노래 속에 담긴 가사를 음미하며 감정을 표현하는 그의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트로트라는 장르의 힘과 아름다움을 다시금 깨닫게 했다. 특히 곡의 마지막 소절에 이르렀을 때 황민호 군은 절정의 감정을 터뜨리며 무대를 마무리했다. 이 순간 관객과 무대는 하나가 되었고 그의 목소리는 설날이라는 특별한 날을 맞아온 가족이 둘러앉아 함께 느낄 수 있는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청각적인 즐거움을 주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감정을 일깨우는 특별한 경험을 선물했다. 황민호 군의 무대가 끝난 뒤 현장에는 뜨거운 박수가 울려 퍼졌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른들이 흉내 낼 수 없는 순수함이 담겨 있었고 그와 동시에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애절함도 있었다. 이러한 조합은 보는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특히 그의 목소리를 통해 전해지는 희망과 긍정의 메시지는 설날의 따뜻한 분위기와 완벽히 어우러졌다. 무대 뒤에서 함께한 스태프들 역시 황민호 군의 잠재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그의 어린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인 데 대해 베테랑 작곡가들과 관계자들은 황민호 군은 단순히 미래의 스타가 아니라 이미 완성형 아티스트의 모습을 갖췄다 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처럼 그의 무대는 관객과 스태프 모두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특별한 경험으로 남았다. 황민호 군의 재능은 단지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의 목소리는 맑고 청아한 음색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곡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는 단순히 타고난 재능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연습을 통해 다듬어진 결과이다. 실제로 그는 이번 설 특집 무대를 준비하기 전에도 지역 행사와 방송 무대에서 경험을 쌓아오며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왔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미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구축하고 있으며 앞으로 다양한 음악 장르에 도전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팝이나 발라드와 같은 다른 장르에서도 충분히 빛을 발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음악적 성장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를 기대하게 한다. 황민호 군의 재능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그의 무대 영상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퍼져나가면서 해외의 음악 팬들 또한 그의 노래에 감동하고 있다. 특히 K-팝의 인기가 높아진 현재 황민호 군은 K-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그는 단지 트로트라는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무대에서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 세계를 넓히고자 하는 포부를 가지고 있다. 이런 그의 도전은 단순히 개인의 성장을 넘어 한국 음악 전반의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될 것이다. 황민호 군의 성공 뒤에는 가족들의 헌신적인 지원이 있었다. 그의 어머니와 고모는 어린 시절부터 그의 음악적 재능을 알아보고 이를 꽃피우기 위해 끊임없이 응원해왔다.
가족의 지지 덕분에 그는 무대에 서는 용기를 얻었고 꾸준히 노력하며 성장할 수 있었다. 또한 무대 뒤에서는 그의 재능을 높이 평가한 작곡가들과 방송 관계자들이 그의 성공을 위해 아낌없는 협력을 이어가고 있다. 황민호 군은 무대 위에서도 그리고 무대 밖에서도 뛰어난 팀워크와 시너지를 발휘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다. 황민호 군의 설특집 무대는 단순히 한 명의 어린 아티스트가 성공적으로 무대를 마친 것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준 순간이었다. 그의 노래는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가 국경과 세대를 넘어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음을 증명했다. 그의 무대는 설날이라는 특별한 날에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긍정의 메시지를 전하며 트로트의 미래가 밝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황민호 군의 특별 무대는 단지 한 번의 공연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트로트 역사에 남을 중요한 순간이었다. 황민호 군은 단순히 어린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에 머무르지 않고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 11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감정을 표현할 줄 아는 성숙함을 보여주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천재적인 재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는 꾸준한 연습과 노력으로 자신의 기량을 키워왔으며 자신이 서 있는 무대에 책임감을 아는 진지한 태도로 팬들과 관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그의 음악은 나이를 뛰어넘는 깊은 감성과 세련미를 겸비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가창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교감하려는 진심 어린 열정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러한 성장과 발전의 과정을 통해 황민호 군은 이미 하나의 완성된 아티스트로 나아가는 단단한 기반을 다지고 있다. 그는 단지 어린 천재가 아닌 음악적으로 성숙하고 독창적인 길을 개척해 나가는 뮤지션으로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있다. 앞으로 황민호 군이 어떤 음악적 도전을 이어갈지에 대한 기대는 점점 더 커지고 있다. 그는 이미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자신만의 정체성을 보여주었지만 그의 목소리와 감성은 다양한 음악적 스타일에도 도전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트로트뿐 아니라 발라드, 팝, 심지어 국악과 같은 전통음악과의 융합에서도 그는 독보적인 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더 큰 무대, 더 넓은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그의 재능과 감성이 빛을 발할 날이 머지않았다. K-팝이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시대에서 황민호 군은 K-트로트를 세계에 알릴 대표 주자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그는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을 널리 알리며 국경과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이다. 이런 여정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그의 지속적인 노력과 도전 정신이 중요하다. 황민호 군은 이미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성실함과 끊임없는 연습으로 자신을 발전시켜왔다. 앞으로도 그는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황민호 군의 성장과 성공은 단지 개인적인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는 이미 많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하며 음악의 힘을 통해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역할을 하고 있다. 하지만 그의 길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이다. 어린 나이에 많은 주목을 받는다는 것은 때로는 무거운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다. 그렇기에 그의 음악 여정을 응원하고 지켜보는 팬들과 대중의 역할이 중요하다. 그의 음악적 도전을 함께 응원하며 어린 예술가로서 그가 겪을 수 있는 어려움과 부담을 따뜻한 시선으로 보듬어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의 성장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이 아니라 트로트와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이다. 황민호 군의 등장은 단지 한 명의 유망한 신예 아티스트의 부상을 넘어 트로트와 한국 대중음악 전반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고 있다. 그의 음악 여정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고 세대와 경계를 넘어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다. 트로트는 한때 한국 음악계에서 전통의 영역으로만 여겨졌으나 최근 젊은 세대와의 접점을 넓히며 다시 부활하고 있다. 황민호 군은 그 흐름의 최전선에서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 주인공이다. 그의 노래는 트로트가 가진 정통성과 현대적 감각의 조화를 통해 전 세대를 아우르며 공감을 이끌어내는 힘을 보여주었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히 국내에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무대로 뻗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사례이기도 하다. 더불어 그의 성공은 다른 젊은 아티스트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노력과 열정으로 꿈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몸소 증명하며 미래의 예술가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또한 그의 도전은 K-팝 중심으로 주목받는 한국 음악계의 다양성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전 세계에 한국 음악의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는 계기가 될 것이다. 결국 황민호 군의 음악 여정은 한국 트로트뿐 아니라 전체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그의 순수한 목소리와 진솔한 노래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며 음악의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다. 그는 단지 어린 아티스트로 기억되는 것을 넘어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한국 음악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희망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황민호 군은 이제 시작점에 서 있다. 그의 도전과 성장은 한국 음악의 밝은 미래를 비추는 한 줄기 빛이 될 것이다. 그가 만들어갈 더 큰 무대와 더 다양한 음악적 변신, 그리고 그의 노래를 통해 전 세계에 전달될 감동의 메시지를 기대하며 우리는 그의 앞날을 응원하고 지켜볼 것이다. 그의 여정이 트로트뿐 아니라 한국 음악 전체에 길이 남을 발자취가 되길 바라며 우리는 황민호 군의 미래를 한마음으로 응원한다.